저가커피 창업의 치명적인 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낮은 수익성입니다. 저가 전략을 채택하게 되면 판매 가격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익 마진이 매우 적습니다. 이는 수익성 확보를 어렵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높은 경쟁입니다. 저가커피 시장은 진입 장벽이 낮고 경쟁이 치열합니다. 차별화가 어려워 고객 확보와 유지가 힘듭니다. 세 번째는 품질 저하 위험입니다. 원가 절감을 위해 커피 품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고객 이탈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는 브랜드 가치 하락입니다. 저가 이미지로 브랜드 가치를 구축하면 장기적으로 가격을 올리거나 고급화를 시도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건비 부담입니다. 최저임금 상승 등으로 인해 인건비가 늘어나면 수익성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재료 가격 변동 위험도 존재합니다. 커피 원두 등의 원재료 가격이 급등하면 이를 감당하기 어려워 수익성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가커피 창업은 장기적인 성공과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위험이 따를 수 있습니다. 저가커피 창업 시 초기 투자 비용은 대체로 다음과 같습니다. 소규모 테이크아웃 전문점 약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입니다. 10평 이하의 작은 공간에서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소형 카페 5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 필요합니다. 20평에서 30평 정도의 규모의 좌석 공간을 포함한 경우가 많습니다. 프랜차이즈 가맹점 브랜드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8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 항목으로는 보증금, 인테리어 비용, 주방 및 커피 장비, 가구와 집기 등이 포함됩니다. 창업 전 철저한 예산 계획이 필요합니다. 저가커피 창업의 성공 사례로는 다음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메가커피 2015년 창업 이후 빠른 성장을 보이며 2023년 기준 1,700여 개의 가맹점을 보유한 대형 프랜차이즈로 성장했습니다. 아메리카노 1,500원의 가격 정책으로 시장에 진입해 성공했습니다. 백다방 2023년 기준 800개의 매장을 운영 중이며 커피 한 잔에 들어가는 원두의 양은 줄이지 않는다는 원칙을 고수하며 품질 관리에 신경을 썼습니다. 이디야 커피 2023년 기준 약 3,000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저가 정책과 품질 관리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컴포즈 커피 2023년 기준 1,500여 개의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저가 정책과 다양한 음료 메뉴로 고객층을 확장했습니다.
이들 브랜드의 공통적인 성공 요인은 철저한 원가 관리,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 지속적인 품질 관리, 메뉴 개발, 그리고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 사례들은 대기업들의 경우이며 개인 창업자가 같은 성공을 이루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가커피 창업은 매력적인 사업 아이템이 될 수 있지만 그만큼 치명적인 단점들도 존재합니다. 낮은 수익성과 치열한 경쟁, 품질 관리의 어려움 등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저한 준비와 전략을 통해 성공할 수 있는 기회도 존재합니다.